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의 모멘텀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시간 저한테 내주신 만큼 좋은 정보 전달을 좀 해드릴 텐데요. 딱 일 분만 저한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모멘텀은 제가 문자 상담이나 아니면 운영하고 있는 이제 소통방에서 얘기를 나눠보면, 자, 지금 다 대부분 여기에 많이 물려 계시죠. 자, 뭐 첫날 이후에 나준, 나와준 이런 양봉에 물리시는 경우 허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비단 여러분들만의 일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똑같이 겪고 있는 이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집중할 건 어떻게 하면 다시 이거를 복구를 할 수 있을까? 자, 그거를 저희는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 다시 이거를 회복을 시키시려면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요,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움직여 줄 거기 때문에 세력의 움직임을 알려면 일정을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정보가 있어야 앞으로 내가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모멘텀 지금 재단에서 발표한 중요한 일정이 뭐가 있을까? 이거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드릴 텐데요. 모멘텀 재단에서 드디어 락업 해제 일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당장 터지는 건 아니지만 분명한 건 일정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여기에 맞춰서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차트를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이 가능하죠. 게다가 재단에서 발표한 이 락업 해제 문서 원본을 제가 여기 담아놨는데 이걸 보시게 되면 락업 해제 날짜가 나와 있고요. 해제되는 물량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에 더해서 거래량이나 유통 진행 상황, 지갑 이동, 그리고 차트 모양과 시장, 심리 등등 모든 거를 총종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는 기회 확실히 잡고 나가실 수 있도록 타점을 이렇게 다 잡아놔 드렸습니다. 락업 해제 문서, 토큰 소각 일정과 함께 실전 대응 타점 제가 그냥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모멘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앞으로 나올 이 일정에 맞춘 세력의 이 파도 이번에 저와 함께 안전하게 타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다 오픈해 드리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대신에 위쪽에 컨택 포인트 하나 열려드릴, 열어드릴 거고요. 보고 계시는 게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이쪽으로 숫자 일 번 모멘텀 이렇게만 보내주세요. 일 번 모멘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모멘텀 대응집 요청하시는구나 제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대로 제가 좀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자, 확실한 거 여러분들 재단에서 이미 다 발표를 한 일정이 있고요. 세력들은 대부분 락업 해제를 앞두고 움직여주는 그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잘 안다면 저희가 중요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어떤 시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끌고 올라간다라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그 직전에 안전하게 저희가 진입을 해둘 거고, 자, 어디서부터는 이들이 조용하게 이제 다 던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게, 자, 캐치가 되기 직전에 차트에서 본격적으로 떨어질 때가 아니라요. 자, 그 직전부터 저희도 같이 나가주, 나가줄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차트에서 본격적으로 올라가고 떨어지고, 자, 이럴 때는요 상당히 늦어요. 그 전부터 미리 세력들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용히 준비를 할 때 그때가 본격적인 타이밍이고요. 이 타이밍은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다 잡아드릴 겁니다.
확실한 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에 새롭게 좀 진입 안전하게 낮은 곳에서 해주셔서 평단 낮춰 드릴 거고요. 제가 안전한 탈출 구간까지 어깨 부분까지 안내를 다 해드릴 테니까 제가 잡아드리는 이 타점 두 가지 여러분들 꼭 한번 지켜주시는 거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